유튜브 친구들 구독해 주세요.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먹방BJ 떵개요.
개똥입니다. 네, 오늘의 먹방은요, 이제 설빙에서 한딸기랑 인절미 빙수, 메롱 빙수가 이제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메롱 빙수가 안 된다고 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설빙 한 딸기가 더 비싸요. 한 인- 인절미가 한 육천 원인가 칠천 원 정도 나가는 거 알고 있거든요. Oh my god.
인절미 가루가 철철 넘치는 것 같습니다. 맞죠?
어우, 찐덕찐덕.
야, 엿다가도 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거기는 뿌리는 게 아니래 원래.
아, 그래?
어,
아, 그래? 여기다가 뿌리는 거야?
어. 그냥 그건 떠먹는 거라는데.
그러니까 조심히 비빌게요. 이게 가루가 기침만 해도 날아갈 것 같은데 조심해야겠는데?
이렇게 완전 흰색이죠. 근데 그 안에 딸기가 있고 빵이 좀 있거든요. 이것도 원래 섞어서 먹으려고 알고 있거든요.
잘 섞어야 될 것 같아요.
오, 이거 사운드가 좋을 것 같은데 섞을 때.
소리가? 나 이거 한번 이렇게.
아닌가?
저는 보쌈도 보쌈이지만 이게 제일 기대됐거든요. 이거 큰 그릇 없나? <laughs> 아, 이거 어? 안쪽을 좀 더 넣을게요. 나도 그렇게 큰 거 주지. 그래. 와, 이거 기침만 하면 다 날아가겠어.
두 개.
<laughs> 아, 배스킨라빈스인 줄 알았어요? 오늘 좀 다른 거 갔다 왔어요. 이거 포장해 왔거든요. 이거 다 먹겠네. 아, 일단은, 일단은 그냥 하다가 해보면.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는 자체가 연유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음, 안 불어 달아요.
그냥 여기서 퍼먹을게요. 일단 퍼먹다가 비비는 걸로 하자. 이게 낫겠다.
이게 한 딸기인데 이게 가격이 한 만 삼천 원인가 만 이천 원 되더라고요 이게. 예. 이렇게.
와,
오.
맛있어? 나 과일이 더 좋아.
오.
와, 이거 진짜 딸기 우유를 얼려놓은 것 같아.
음. 오.
아, 원래 섞는 게 아니에요? 어,
한 딸기요 이거요? 이거 비비라던데? 아닌가?
이게 비비는 게 아닌 건가 보다. 어.
음.
난 그냥 섞어서 먹어서 맛있어요, 여러분들. 어.
잘 안 보이죠, 여러분들? 제가 보여줄게요.
한 먹어도 맛있는데? 오 하고. 근데 이게 먹방 비제이가 여러분들,
아,
뭐, 뭐만 먹으면 협찬인 줄 아, 아는 것 같아. 아이고, 우리 곰돌이 회원님이 천 개를.
와, 천 개를 아,
아, 정말 천 개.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천 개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천 개. 잘 먹겠습니다. 네, 그냥 비볐으니까 그냥 맛있게 먹죠. 네, 근데 비벼도 뭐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들. 음, 비벼도.
와, 보이지 않을까? 어차피 여기 그릇 덜어서 먹을게요. 이거 양이 많네요, 이거는. 와,
이게 제일 잘 팔린대, 한딸기가. 나 봤을 때는 한딸기가 케이크처럼 생겨가지고, 흰색 그 케이크처럼 생겨가지고 잘 팔린지 몰랐는데, 어, 근데 이게 여기 안에 케-, 딸기가 이렇게 있어요.
잘 팔릴만 하다, 맛이.
그 밑에 빵이 있는데, 어, 빵. 빵, 빵, 빵이 있어요, 빵이. 해. 이렇게.
그, 저는 원래 과일 상큼한 걸 좋아하다 보니까 저는 딸기가 더 맛있어요. 근데 인절미도 텁텁한 맛에 또, 또 빙수 시원한 맛이 또 합쳐지다 보니까 또 엄청 맛있어요. 이게 또, 아,
티라미수, 그, 그, 티라미수도 있다. 티라미수 설빙도. 와우. 예. 딸기가 진짜 잘 팔릴만 하네. 너무 차가워요. 근데
와,
여기 사장님이 뭐 어떻게 먹는지 다 섬세하게 알려주시더라고요.
우리 사장님이 착했어요. 엄청 세심하게 알려주시더라고요. 이거 먹고 한번 인절미 먹어볼게요.
와, 역시 후시, 후식은 진짜로 빙수가 최고야.
근데 포장지가 좀 더 이뻤으면 좋겠, 좋겠다. 음, 뭔가
고기 무한리필 먹고 왔는데 배불, 어, 배고프네요. 배고파요. 고기 무한리필에서는 또 금방 꺼지죠. 무한리필이 또. 아, 이거 먹기가 저희가 좀 답답해 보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네, 죄송합니다. 잘 섞어야 되는데. 그래서 또 다른 거 가져오기에는 또 안 이뻐 보일까봐 또. 그래서 가져오기가 좀 그렇고.
맛있다. 그 설빙에 파는 토스트 맛있고 새로 나온 그 있잖아 피자 그 떡볶이도 잘 팔린대요. 크림 떡볶이도 있고 그 떡볶이도 있어요. 매운 떡볶이. 그래, 피자 피자 이렇게 있는데 그 안에 찢, 찢으면 떡볶이가 가운데 있던데 여러 가지 나오더라고 설빙에. 설빙 사장님 되고 싶다.
와, 진짜 미숫가루 맛나.
음, 잘 섞어야 맛있을 텐데.
약간 미숫가루에서 시원한 어?
어이구, 아주 덩어리로 와버리네.
아, 따가워. 여기는 인절미 떡이 들어있어요. 그래갖고 오, 맛있어. 약간 떡도 먹고 아이스크림도 먹고.
근데 근데 인절미는 그건 녹여야 돼. 원래 녹여야 맛있어. 너무 아이 너무 아 먹방하기 전에 좀 내려놓고 그랬네. 이걸
아니야, 지금 이거 비비면은 잘 비벼질걸 이제? 한번 퍼놓은 거라서. 이게 이제 인절미는 원래 좀 녹으면 맛있거든요. 그냥 먹는 것보다 살짝 녹아야 돼요.
저는 인절미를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저 인절미 좋아해가지고.
빙수 중에 저 메론 빙수를 제일 좋아해요. 아마 남동생도 무조건 메론 빙수일 거예요.
아, 왜, 왜 이거 골랐냐고요? 저번에 남동생이랑 여동생이랑 같이 먹으러 갔는데 그때 먹었던 게 이제 인절미 빙수랑 딸기 빙수를 먹었는데 그게 너무 맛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더 샀어요. 아마 이렇게 녹았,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딱 이, 이 상태가 맛있다 이거지.
어, 그지.
이 상태. 음, 장난 아니야.
음.
삼 년째 팬이라고요? 일 년 구 개월 됐는데 어떻게 삼 년째 팬이 될 수가 있어요? 이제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설한 지가 한 일 년 오 개월 됐나? 사 개월?
어, 우유, 우유빙수도 있어요?
그 준비 시간이 어, 랜덤이라서 어떻게 정해줄 수가 없어요. 그냥 음, 난방에서 노시다가 딱 오시는 게 제일 좋아요.
네, 그래서 네, 그래서 그러 저희는 저희는 그러거든요. 디저트 먹방 할 때 혹시 어, 못 기다리신 분들은 내일 녹화 방송 올리니까 그때 그때 보시라고 항상 그래요.
네, 맞아요.
그때. 음.
왜냐면은 디저트 같은 경우는 사러 갈 때가 있고요. 못 준비하는 사러 갈 때가 있고, 이거 우유랑 커피랑 또 이제 준비 못해서 사러 갈 때가 제일 많아요. 그래서 그건 랜덤이기 때문에 웬만해서 시간을 딱 정해줄 수가 없어요. 왜냐면 방송을 오늘처럼 또 늦게 할 수가 있거든요. 음. 생방은 거의 지키려고 하고 늦, 늦었을 때는 이제 저희가 이제 오늘처럼 글을 남겨놔요. 오늘 생방 좀 늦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음. 와, 떡 많다.
어우, 차가워.
아, 같이 섞어 먹어볼까요? 맞죠?
이건 섞을 수가 없어요. 이게 빵 빵으로 됐어 이게.
다 먹었어요, 이거 벌써?
음.
아니네, 있네. 아, 바로 아래 빵이야?
음.
뭐야 이거? 야, 크기는 커 보이는데 왜 이렇게 없냐?
없어. 벌써 끝났어 이게. <laughs>
야, 양이 진짜 좀. 네 개 생각을 했다, 네 개. 응? 아래 보시면 빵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 아래 보시면은 잘 보여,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나중에 그 설빙에 토스트를 한번 사봐야겠네.
여기 보시면 빵이 있어요, 이렇게. 여기 한번 좀 섞어.
아, 설빙 특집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때는 저희가 볼 때는 보일러를 빵빵히 틀고 나서 먹어야 되지 않을까. <laughs> 어? 음. 전 둘이 섞어 먹어볼게요.
이거 빵은 그냥 퍼먹는 걸 알고 있는데. 빵 이렇게. 이거 빵 겁나 달달하죠.
빵이 완전 카스테라처럼 완전 부드럽던데.
토스트 겁나 맛있어. 토스트 그 허니 브레드 그 토스트 엄청 좋아해요 저. 위에 크림 써가지고.
이거는 상큼한 거에서 텁텁한 맛이 나네요. 상큼한 과일 맛, 텁텁한 맛. 아, 맨투맨 이거 남인천하에 샀어요. 남인천 남자 옷 파는 데서. 저는 원래 과일 좋아하다 보니까 딸기를 훨씬 좋아해요. 음. 아, 메론빙수가 진짜 최고인데. 아, 투썸 특집이요? 네, 투썸은 진짜 많이 먹었는데. <clears throat> 그 디저트 찾아보면 되게 많아요. 맞지? 투썸은 많이 먹었거든요. 막 두 개 먹는 날도 있고 세 개 먹는 날도 있고 그래가지고.
<laughs> 아니 어떻게 빵이 있어 무슨.
응? 안 해? 나도 설빙인데 빵은 좀 막 그더라. 섞어도 맛없고 그렇지 않은데 똑같은데? 딸기 맛이 세서 거의 딸기 맛밖에 안 나요.
와, 이 맛은 여러분들 그, 음, 그 있잖아 여러분들 그 군대에서 건프라이크 그 별사탕, 별사탕 두 개는 완전 달달한 그 건프라이크인데 완전 건프라이크 으깨가지고 그 건빵 으깨가지고 여러분들 별사탕 그 설탕 덩어리 넣어가지고 아주 그냥 그 너무 달다. 너무 이거
아, 추워.
너무 달달해요 여러분들. 그 진짜
아, 술 먹방은 저희가 그 다음날 방송할 때 힘들어가지고 잘 안 해요. 한 일 년 구 개월 동안 두 번 했나? 두 번 했나 했을 거예요.
디저트는 양이 많을 때도 있고 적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 다른 먹방 봤을 때 디저트는 원래 그 그냥 빼빼로 하나 먹을 때 디저트야 그게. 근데 음,
음, 디저트는 많을 때도 있고 적을 때도 있지.
네, 저희가 이런 디저트까지 많이 챙겨 먹으면 저희가 다음날 배가 아야야 아야. 그래서 화장실 오래 갑니다. 여러분들 그런 그런 사태가 있으면 안 돼요.
이거, 이거 설명 보니까 세 명에서 하나 먹는, 먹으시는 데도 많던데. 그래서 저희 그래도 나름 두 개, 두 개 사면 충분히 먹겠다 했는데, 음, 다음에 세 개 사기, 사죠.
양이 적지. 음. 어휴.
다음, 다음에 한 세 개나 네 개 사올게요.
아, 이거 너무 달달하다.
응?
끝났네 벌써?
아우, 추워.
열두 시부터 방송했어요.
아, 젤리는 약간 많이 안 먹어요.
와, 지금 맛있다 인절미빙수. 과일 먹방 좋죠. 근데 딸기 먹은 지 얼마 안 되는데.
이번엔 청포도, 포도나 먹을까요?
근데 디저트가 어떻게 보면 제 어, 시간도 뭔가 평화롭고 뭔가 먹을 때 이렇게 소통도 하면서 즐거워요. 근데 이 디저트 자체가 화장실 많이 가요. 여러분들 우유 한번 먹으면 우유 일, 그 한 번 길게 마시면 화장실 많이 가잖아요. 그거. 저 잠잘 때 좋은 꿈 꾸다가 일어나, 일어난 게 몇 번인지 모르겠어요. 진짜 여러분들 저 잠자면서 꿈을 꾸고 있는데 갑자기 배 아파서 화장실 간 적이 진짜 몇 번인지 모르겠어요. 음.
아, 이거 소리 안 좋겠다. 죄송해요. 아, 겁나게 맛있네. 와. 야, 이거 크기만 크고 뭐가 없다, 이거?
음, 빵 추천 안 한다 이거 빵 추천.
이거? 좀 맛있다며, 이거 빵이.
아 뭐야 너 이거 참 이해할 수 없다 이거는.
빙수는 더 들어있지, 맞지?
뭐.
저 그림 그냥 그 롯데마트에 샀거든요. 롯데마트. 그래가지고 이제 곰이랑 다람쥐랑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아, 디저트 너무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디저트 먹방 끝.
먹방 끝.